기도 아닌 기도를 방지함. 마태복음 6장 7절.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우리가 만일 합당하게 기도하기를 원한다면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도가 아닌 모든 기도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시간을 주지 않을 뿐 아니라 역량도 주지 않으며 또한 우리의 기도 시간에 많은 헛된 말을 하게 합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기도 시간을 헛되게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반 로버츠를 알 것입니다. 한 번은 그의 거실에서 몇 명의 사람들이 어떤 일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형제가 절반가량 기도했을 때 로버츠는 건너가서 손으로 그의 입을 막고서 "형제여, 더 이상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는 기도의 많은 말들은 다 사탄이 우리 안에서 육체를 선동하여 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매우 길지만 많은 것들이 실제적이지 않고 쓸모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도 시간에 늘 온 세상을 몇 바퀴 도는 데에 시간과 힘을 다 소모하여 버리기 때문에 정상적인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고 따라서 아무런 기도의 응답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기도는 열매도 없다.